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맨투맨 패턴 하는 거 해보겠습니다. 자, 맨투맨 패턴을 할 텐데, 자, 요즘은 기장이 조금 짧아졌더라고요, 유행이. 그래서 요즘 트렌드에 좀 맞는 정도 기장을 제 나름대로 해보겠습니다. 자, 뒤 중심이에요. 직각 잡고 1인치 올라가고. 자, 항상 말씀 먼저 드리지만 저희는 지금 5 사이즈 기준입니다. 지금은 이제 디자인에 대한 개념이 아니라 신체에 대한 개념. 자, 먼저 골격을 먼저 잡아요. 7과 2분의 1, 2분의 1. 그래서 어깨, 신체 각도를 먼저 잡아요. 자, 여기서 디자인을 정할 거예요. 그러면 <clears throat> 즉석에서 이제 우리 정할 수 있는 부분을 저기 해볼 테니까, 자, 어깨 넓이에 대한 11인치를 제가 이렇게 잡으면 어깨 넓이가 22인치 넓이에 해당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체가 86, 한 어깨 5 사이즈인 사람 어깨 넓이가 한 요 정도 있어요. 그러니까 요만큼이 드랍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이 선 따라 가시면 돼요. 넓게 더 넓게, 좁게 들어오시면 되고. 지금은 우리가 어깨 넓이를 11인치, 그러니까 넓이 좌우로 하면 22인치가 해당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목선은 여기 이제 우리가 립이라 그러는데, 립에 실제 완성되어 있는 모양을 여기다 바로 그리세요. 그 원목에서 잘 하진 않잖아요. 그래서 저는 옆목을 2분의 1인치 파고, 그 다음에 립 넓이를 정하세요. 립 넓이를 제가 8분의 5인치를 할 거예요. 이렇게. 그 다음에 뒷목도 좀 이렇게 파고, 자, 이건 디자인이 다 이렇게. 그래서 목선을 이렇게 정하세요. 그러니까 실제 이제 립의 기준을 잡을 때에 이 기본 목선 이거를 굉장히 중요하니까 이 목선을 일단 그리세요. 직선으로 하지만 꼭 여기 기준에서 해야 돼요. 자, 이렇게 이제 이게 립 모양이에요. 패턴은 이걸 사용하진 않지만. 그 다음에 등 길이를, 자, 뒷목점에서 저는 이제 보통 5 사이즈인 사람이 등 길이가 15인치 정도 돼요. 그러면 저는 이제 14 반 할 거예요. 그러니까 이는 저는 이제 패턴 할 때 항상 허리선을 조금 올리는 편이라서 등 길이를 14 반 할 거예요.
그런데 <clears throat> 이 14반 등 길이가 지금 저는 지금 표기를 했지만 실질적으로 이건 박스형인데 등 길이를 굳이 필요하느냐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항상 습관적으로 박스형이든 뭐 굴곡이 지은 옷이든 이 위치에 대한 개념은 항상 습관적으로 하세요. 그게 더 이 곡선을 그리기가 더 쉬워요. 형태를 만들기가 더 쉽다고. 자, 제가 등 길이를 먼저 한 이유는 뭐냐면 겨드랑이선, 그러니까 진동선을 설정하기가 더 편해요. 눈에 더 잘 들어오니까. 그러니까 지금 이건 약간 박스형이니까 등 길이보다 암홀 라인이, 그러니까 진동이 더 내려갈 수는 없잖아요. 보통 일반적인 게. 그러니까 진동에도 저는 지금 한 10인치 정도, 10인치 정도 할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거는 더 내려가도 되고 덜 내려가도 돼요. 자, 이렇게 등 길이까지 했어요. 자, 여기서 힙선을 정하세요. 힙선. 웨스트에서 7과 2분의 1. 웨스트에서 7과 2분의 1. 그러니까 여기가 힙선이에요. 여기가 이제 bust, waist, hip이라고 생각하고. 자, 기장을 요즘 이제 크롭이 유행이니까 제가 힙까지만 오는 걸로 할게요. 더 길게도 할 수 있겠지만 지금은 또 좀 짧게 입는 편이라서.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뭘 정하냐면 시보리 넓이를 정하세요. 시보리 넓이가 제가 요즘 유행하는 거 보니까 한 2인치 4분의 1 정도 많이 하더라고요. 그럼 2인치 4분의 1 시보리 넓이를 정하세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는 힙도 되고 기장도 되는 거죠. 이렇게. 그 다음 자, 여기서 이제 4분의 버스트를 할 거예요. 4분의 버스트를 할 텐데 버스트에 대한 개념을, 이건 이제 디자인적인 거잖아요. 그러면 5 사이즈인 사람이 지금 이제 이 맨투맨 같은 경우에는 딱 붙게 입지 않으니까 저는 지금 이렇게 42, 44, 44인치를 할게요. 이렇게. 그러니까 11인치. 그럼 11인치, 11인치를 이렇게 그어보세요. 우선. 이렇게 직사각형을 먼저 만드세요. 이렇게. 만든 다음, 자, 크롭이 이제 유행하면서 버스트 라인을 그대로 사용하면 여기가 너무 많이 남는 편이 생겨요. 그러니까 여기를 살짝 줄여주세요. 이거는 뭐 많이 줄일 수도 있고 적게 줄수면 저는 한 반 인치 정도만 줄일게요. 이렇게.
이렇게. 이게 완성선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시보리는 이제 일반적으로 힙이 4, 9, 36, 한 36인치 된단 말이에요, 신체가. 그러면 저는 여기서 시보리 양은 9인치를 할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내려오는 이 양, 이 양은 결국에는 시보리를 늘려 박는 거예요. 늘려서 봉제하는 양이죠, 이게. 근데 이제 이 양을 조금씩 차이 나게 할 수는 있어요. 그거는 이제 요 시보리의 텐션을 보고 정하는 게 맞아요. 지금은 이제 우리 원단이 없기 때문에. 그러면 여기 이제 고리 될 것이고, 여기 고리 될 것이고, 얘가 이제 D 시보리 부분이고, 여기도 고리 되죠. 자, 그 다음에 어깨 넓이를 우리 11인치를 정했는데, 여기서 등품을 얼마를 정하는 게 아니고, 이거는 이제 옷에, 몸에 딱 붙는 옷이 아니니까, 여기서 직각을 잡으세요, 먼저. 직각을 잡아서 이루어지는 암홀 라인을, 이거는 이제 솔직히 이제 감각에 의한 건데, 이렇게 그려줘요. 자, 이거는 실질적으로 암홀이라 부르지만 신체의 암홀에 대한 개념은 아니죠. 왜냐하면 어깨선에서 많이 벗어났기 때문에. 이게 이제 뒷판에 해당돼요.